정부가 강원도 고성에서 부산까지 동해안을 따라 칠백이십 킬로미터의 자전거길을 개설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내 구간 이백사십이 킬로미터가 우선 완공돼 내일 개통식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통을 앞둔 자전거길의 문제점이 적지 않습니다. 이용철 기자입니다.
추암 촛대바위가 보이는 해안선을 따라 자전거들이 시원하게 내달립니다. 고성에서 속초와 강릉을 거쳐 삼척까지 이백사십이 킬로미터의 동해안 자전거길이 뚫렸습니다. 하지만 자전거 도로는 아직 미완성입니다. 개통식이 내일이지만 동해안 곳곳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아직 자전거 도로 공사가 한창입니다. 노선 선정과 예산이 제때 확보되지 못해 공사가 늦어진 구간이 있는가 하면 해변을 경유하는 구간은 모래가 쌓여 자전거가 이용하기 어려운 곳도 많습니다.
빨리 이거 저 공사를 해야 되는데 뭐, 뭐 자전거 타는 사람으로서는 굉장히 좀 불안한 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모래가 너무 많이 자전거 도로를 점령해가지고 자전거 도로를 못 다니고 도로로 갔다가 다시 또 자전거 도로로 들어오고 몇 번씩 자빠지고 그래요.
심지어 동해 망상해변에서 강릉 옥계해변 입구까지 사 킬로미터 구간은 구조상 자전거 도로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철로와 인접한 국도를 확장하면서 인도를 만들 공간이 부족해 자전거길 설치는 불가능합니다. 동해시 발안동 등 시가지 일부 구간은 자전거 도로가 유명무실해 일반 차량들과 섞여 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각 도로 여건 상황에 따라서 자전거와 저 차로가 같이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자동차 같이 운행할 시 자동차나 자전거나 서로 운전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건전한 레포츠를 확산시키고 관광과 접목해 지역 경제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는 자전거 도로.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MBC NEWS 이용철입니다.